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 매수가가 사천사백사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만 사천사백오십 원, 만 사천사백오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이백이십사 퍼센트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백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이천칠백오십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지금 오천육백팔십 원, 오천육백팔십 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백팔십이 퍼센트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랐습니다. 자, 여덟 시 삼십일 분, 제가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우리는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산일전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릴 거 없죠. 산일전기 같은 경우에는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기 때문에 횡보하고 있다가 일정에 맞춰서 주가 치고 올라가는 것은 기정사실화된 사실이고요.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고 나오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이 차 매도가 포커스 맞춰서 내일 기술적 분석 들어가고 수급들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산일전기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이 차 매도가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현재 전력설비주에 관해서 변압기 종목들에 관해서 좋은 내용들만 나오는데 주가가 왜 빠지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현재 산일전기처럼 확실한 내용과 일정이 있는 종목들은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간다? 다음 일정 때까지는요, 차익 실현 물량 나오잖아요. 다시 한번 내용으로 주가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깨 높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미국 송정망을 싹 다 새로 깐다라는 내용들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확실한 내용과 일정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뭐 지수도 많이 빠졌고 환율도 어지럽고 탄핵 얘기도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 뭐 대표 기업이라고 했었던 삼성의 위상도 이렇고 아무튼 혼란스러운 장이잖아요. 이렇게 혼란스러운 장에서는 새롭게 신규로 매매를 하고 싶어하는 유입되는 개미들의 물량들이 없기 때문에 기존 주주분들의 싸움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확실한 내용과 일정이 있는 종목들로 매매를 하셔야 되고, 내가 욕심을 부릴 게 아니라 아니 내가 뭔데 매출을 예상을 하고 결과 발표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 그거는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차트표를 잘 안 보시고 기업의 가치로 승부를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시는 거지, 여러분들은 하루하루 차트를 안 보면은 잠이 안 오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최소한 내용을 떠나서 일정이 확실한 종목들로 매매를 하셔야지 우리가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서 수익을 확실하게 확정짓고 넘어갔었을 때, 저희가 구월 이십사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에서 산일전기를 처음으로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린 이후에 육십이 퍼센트 수익률 우리가 챙겨왔었죠. 백 퍼센트 전량 매도했나요? 아닙니다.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매매를 했었고 이번에 이 차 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어갈까 고민은 했습니다만 당장의 일정이 다음 주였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는 텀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고요. 아무튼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갔고 다음 주에 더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올라가는 게 중요하다? 아니요. 올라갔다고 여러분들이 다 수익 보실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다가 그대로 수익 실현 물량 맞아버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힘들게 올려놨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줬다 뺐으면 얼마나 기분이 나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따라오셔야지 안전하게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산일전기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 그리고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내가 스스로 분할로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굳이 언급 안 드려도 일정에 관한 중요성을 알고 계신 분들이실 거예요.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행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라이브 방송 진행했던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산일전기와 변압기, 전력설비주에 관해서 좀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아침에 있었던 라이브 방송 요약본을 한번 시간 투자하셔서 시청을 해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여러 기업들과 종목들 비교해 가면서 좀 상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었고요. 아무튼 산일전기는 당장의 일정이 다음 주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내용보다 일단은 수익을 확정짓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수익을 봐야지 의욕도 생기고 도파민도 생기고 공부도 오랫동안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죠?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산일전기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안내드리면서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